일 인당 이십만 원 설명절 지원금 전국 지역 확인하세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단 오 분의 시간이 여러분의 이번 설 명절 가계 경제를 결정짓습니다. 단순히 정부 지원금이 있다는 식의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지금 이 정보를 정확히 파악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은 앉은 자리에서 최소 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까지의 확정적 수익을 챙기게 됩니다. 반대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고 지나친다면 정보의 비대칭으로 인해 당연히 누려야 할 수십만 원의 금전적 혜택을 놓치게 되는 기회비용의 손실을 입게 됩니다. 현재 충북 괴산군 일 인당 오십만 원, 경북 영덕군 삼십만 원, 전남 담양군 이십만 원 등 지자체별로 파격적인 현금성 지원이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사는 지역은 과연 얼마를 줄까요? 그 구체적인 액수와 신청 자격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중요한 안내를 먼저 드립니다. 가장 먼저 바로잡아야 할 오해는 이번 지원금의 성격입니다. 많은 분이 기다리시는 정치권의 전 국민 대상 삼 차 민생회복지원금과는 별개의 사업입니다. 이번 지원은 각 지자체가 자체 예산을 편성하여 지급하는 설 명절 위로금, 이자 특별수당입니다. 보편적 복지가 아닌 지자체별 맞춤형 지원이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의 정보를 개별적으로 확인하지 않으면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이런 고부가가치 정책 정보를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얻고 재무적 이득을 취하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십시오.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가계 자산을 불려줄 지역별 상세 지급액 분석에 들어갑니다. 지급 규모가 압도적으로 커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전략 지역들을 우선 배치했습니다. 각 지역의 정책 의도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충북 괴산군 지급액 일 인당 오십만 원, 이번 설 지원금 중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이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지역 내 소비 진작을 통한 강력한 경기 부양책의 성격을 띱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 기준 괴산군에 주소를 둔 모든 군민 결혼 이민자, 영주권자 포함, 신청기간 일월 십구일부터 이월 이십칠일까지 괴산카드 충전 방식으로 지급됩니다. 전남 담양군 지급액 가구당 이십만 원, 고령사회에 대비한 전략적 복지 모델입니다. 팔십 세 이상 어르신을 모시는 가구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 효 문화를 장려하는 타겟형 지원입니다. 팔십 세 이상 고령 어르신 부양 가구, 특히 삼 대 이상 가정이 함께 거주하는 부양자에게 설과 추석 각각 이십만 원씩 지급됩니다. 경북 영덕군 지급액 가구당 삼십만 원, 기존 십오만 원이었던 명절 효도 수당을 삼십만 원으로 두 배 상향했습니다. 지자체의 복지 강화 기조가 뚜렷하며 담양과 마찬가지로 고령 어르신 부양 가구가 핵심 대상입니다. 전북 임실군 지급액 가구당 최대 연 오십만 원, 임실군 일 년 이상 거주자 중 다문화 가족, 장애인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차상위계층, 한 세대 내 지원 대상자가 한 명일 경우 연 십오만 원, 두 명일 경우 연 이십만 원, 세 명 이상일 경우 연 오십만 원 상당의 임실사랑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수도권과 주요 대도시의 경우 지원 대상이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등 취약계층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가구당 지급액인지 일 인당 지급액인지 명확히 확인하십시오. 강남구 기초수급자 생계의료 가구당 육만 원, 차상위계층 가구당 오만 원, 강서구 기초수급자 생계의료 가구당 오만 원, 영등포구 기초수급자 생계의료 가구당 사만 원, 양천구 저소득 한부모 가족 가구당 삼만 원, 백 세 이상 어르신은 연 이십만 원, 구로구 성동구 기초수급자 생계의료 가구당 이만 원, 성동구는 십이, 삼만 원 별도 지급, 서대문구 저소득 한부모 및 조손가족 가구당 삼만 원, 은평구 보훈대상자 일 인당 사만 원, 경기 고양시 가구당 칠만 원, 경기 수원시 경남 김해시 기초수급자 생계의료 등 가구당 오만 원, 경기 평택시 의왕시 기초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가구당 삼만 원, 경기 포천시 기초수급자 대상 이십삼만 원 상당 포천사랑상품권, 경기 의정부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세대 중 독거노인 만 오천 원, 부부 노인 이만 오천 원, 노인 동거 세대 삼만 원 차등 지급, 부산광역시 무의탁 독거노인 일 인당 오만 원. 전략적으로 정보를 확인했으니 이제 실행에 옮길 차례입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지급되지 않는 신청주의 원칙을 잊지 마십시오. 첫 번째, 정부 이십사 일 홈페이지나 앱에 접속하여 명절 지원금, 명절 위문금 키워드로 검색하십시오. 내가 살고 있는 지자체의 최신 공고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민센터 방문하세요. 정부 이십사는 조회 도구일 뿐, 부산이나 임실 등 많은 지자체의 실제 신청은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본인 확인을 위한 신분증과 통장 사본을 지참하십시오. 번외로 산림복지서비스이용권 일 인당 십만 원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번 설 명절의 숨은 보너스입니다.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등을 대상으로 일 인당 십만 원의 바우처를 지원합니다. 마감 기한 일월 삼십일일까지 전국 자연휴양림, 숲속 야영장 등 이백육십일 개 시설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마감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산림복지서비스이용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십시오. 이번 설 명절 지원금은 내가 사는 곳이 어디인지, 내가 어떤 조건에 해당되는지를 먼저 아는 사람이 가져가는 확정적 자산입니다. 오늘 리스트에 우리 동네가 없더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모든 지자체를 다 나열할 수는 없었지만 대부분의 지자체가 유사한 지원책을 운영 중입니다. 지금 당장 관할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하셔도 숨겨진 수십만 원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보는 곧 돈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가계 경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고부가가치 정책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수십만 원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에 풍요로움과 행복이 가득한 설 명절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또 다른 유익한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